안녕하세요. 아이온큐를 봅니다. 어, 현재 차트상 보면은 아이온큐는 이틀 정도 크게 상승한 것에 대한 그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매물 소화하는 과정으로 보이고, 음, 차트상 이제 그 거의 그 차트가 무너졌다가 한, 한 삼, 사 일 정도 다시 회복하면서 차트를 슬슬 슬슬 만들어 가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뭐 급등 뭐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매물을 소화하면서 어, 차트를 만들고 힘을 이제 보충한 다음에 어, 재상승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다시 이제 이십 달러 근처까지 갔으면 하는 마음이거든요. 현재 그 정도까지 이제 어, 예상을 할 수 있고 더 이상은 잘 모르겠고요. 현재 차트상 그렇습니다. 어, 그리고 뭐 아이온큐는 뭐 기사에 따르면은 뭐 미국 공군 연구소하고 또 뭔가 맺었다고 그러는데 뭐 그런 거죠. 뭐 뭔가 협력 관계를 맺어서 어, 그 뭐 그 좀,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바뀌고 있는데, 이 좋은 모습이 그동안 계속 뭐 유럽이니 캐나다니 뭐 계속 소식이 많이 들어왔는데 삼 분기 때 이제 그게 진짜 실적으로 나오는지 이제 삼 분기 실적 이제 발표를 하면 이제 그걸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기서 진짜 확연하게 이 분기, 일 분기에 비해서 확연하게 뭔가 개선되거나 뭔가 뚜렷한 모습을 보여주면은 이제 아이온큐는 이십 달러 이상 해서 진짜 삼십 달러까지도 넘볼 수 있는 그러한 어, 이제 주식이 되지 않겠냐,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대를 가지고 있는 거죠. 현재 지금 저는 아이온큐가 상당히 이제 삼십 달러 가야만 하는 뭐 그런 <laughs> 상황이거든요. 제가 뭐 니콜라가 지금 마이너스, 오늘 보니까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거든요. 어, 니콜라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인데 아, 이제 제가 그 헤지 차원으로 이제 그 매수하기 시작한 게 아이온큐거든요. 아이온큐가 많이 가질수록 저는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이제 그 수, 손익이 개선되는 거죠. 그래서 아이온큐가 저한테는 진짜 뭐라, 뭐랄까 키다리 아저씨 같은 주식이거든요. 그래서 어, 계속 잘 갔으면 하고요. 절대로 이건 저는 팔지 않을 거예요. 삼십 달러 될 때까지는. 아, 근데 저는, 저는 솔직히 전에 이제 이십 달러 됐을 때 이십 달러를 공고히 하고 원래로 삼십 달러 갔으면 했는데 아마 공매도 세력들 때문에 또 이렇게 내려온 것 같아요. 기사들 살펴보니까 내가 아주 미치겠어요. 이것들 때문에. 그놈들이 옛날에 아이온큐가 잘 나갈 때도 그 공매도 보고서 때문에 거의 뭐 육 달러, 칠 달러, 아니, 영, 어, 육 달러, 칠 달러까지 막 내려온 거잖아요. 그때 엄청나게. 그때 육 달러인가? 최저점이, 최저점이 어, 삼 달러까지 그 공매도 보고서에 의해서 삼 달러까지 내려온 거잖아요. 엄청난 거죠. 진짜 이놈들 때문에. 근데 그, 그거를 지금 공매도 보고서에 의하면은 그 당시에 이 아이온큐는 완전 폰지 사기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. 근데 아닌 걸로 증명이 됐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만큼 올라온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공매도 보고서에 대한 그 리스크는 이제 없어졌고, 이제 공매도 세력들 끝까지 그 저항하는 나머지 잔당들만 어, 없애주면은 이제 삼십 달러 이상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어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